네, 안녕하세요. 이포주식 차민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 바로 펄어비스고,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유월 오일 정규장이 끝나고 펄어비스가 이제 개발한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검은 사막이 중국에 판호를 발급받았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판호 같은 경우에는 뭐 게임주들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요 라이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한한령, 요 한한령 관련해 가지고 뭐 이제 뭐 엔터 업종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게임 업종, 뭐 대표적으로 이런 업종들에 좀 한한령을 좀 이제 걸었어요. 그래서 지금 중국 내에서 어, 활동이 좀 이제 쉽지 않은 그런 이제 상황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국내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 이 중국 내 이제 매출이 상당히 좀 중요한데 한한령 이후에 판호 발급, 요 판호 발급을 좀 이제 제대로 제때 이제 받지 못하면서 아무래도 뭐 실적뿐만 아니고 전반적으로 이제 좋지 않은 그런 이제 흐름이 좀 보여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뭐 중국에 이제 판호를 뭐 발급받았다 해가지고 시간에 이제 상한가를 갔었죠. 지난주 수요일 날 정규장이 끝나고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급등 출발을 했어요. 자, 그런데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중국 이제 판호 발급 같은 경우에 과거에는 시장에서 상당히 크게 부각이 됐습니다. 뭐 이천 뭐 한 십팔 년, 십구 년 요때 뭐 중국에서 한한령 해제한다 하면은 뭐 게임주들 다 급등 나왔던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대표적인 종목이 뭐 룽투코리아 이런 종목들이 있죠. 자, 그런데 이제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호재긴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판호 발급받은 이제 검은 사막 같은 경우에는 이게 출시한 지가 거의 이제 십 년이 다 돼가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펄어비스 지난 영상들에서 한번 기업 분석에 대해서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좀 이제 디테일한 내용 알고 싶으시면은 제 채널 오셔가지고 펄어비스 한번 영상 찾아보시면 이제 기업 분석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 펄어비스는 지금 현재 상황, 요 상황이랑 앞으로 이제 모멘텀 요걸 이제 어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일단 저는 이번에 나온 판호 발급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큰 호재 혹은 뭐 재료는 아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뭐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 이제 주요한 모멘텀은 딱 두 개로 추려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붉은 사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 사막이 있고, 뭐 이제 두 번째가 도깨비라는 이제 메타버스 기반의 그런 이제 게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이제 주요한 그런 이제 모멘텀 신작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이 붉은 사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출시한다고 한 지가 한 삼 년, 사 년 전부터 막 계속 있었어요. 작년도 있었고, 작년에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이유, 작년에 붉은 사막 출시가 그래도 이십삼 년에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이제 대부분이었는데, 결국에 작년에도 이렇게 출시를 못하면서 급락이 나왔고 어, 실망 매물이 계속해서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올해에는 이제 출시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감이 좀 이제 반영이 됐고, 일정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인 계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분기에 발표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출시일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이제 어 상반기로 좀 잡혀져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인데, 지금 현재 펄어비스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한다면 지금 신작이 너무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공백이 이렇게 길어지게 되면은 실적이 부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펄어비스는 그래도 흑자를 꾸준히 유지를 했었는데, 아, 최근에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지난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적자 전환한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뭐 매출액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이제 줄어들면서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역성장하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신작 출시를 통해서 지금 흑자 전환을 다시 한번 노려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게임 완성도가 이제 국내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월등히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 년 넘게 어, 신작이 없다라는 거는 주가 이제 디스카운트의 어떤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최근에 지난해부터 어, 최근까지 뭐 하락한 주요 이제 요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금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코스닥에서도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었는데, 뭐 당연히 이제 주가가 지금 계속해서 이제 하락하면서 좀 이제 시가총액 순위에서도 많이 밀려난 그런 이제 모습이고, 어, 신용도도 지금 한 단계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 펄어비스가 어, 상황이 그렇게 이제 좋은 그런 모습은 아닌데, 어, 제가 이렇게 막 펄어비스에 대해서 지금 너무 이렇게 안 좋게 말씀드리는 것 같긴 하지만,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펄어비스 이제 붉은 사막, 그리고 뭐 향후에 이제 출시될 뭐 이제 도깨비 이 신작들에 대한 기대감 저도 이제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 이제 붉은 사막 어, 출시를 한다면 단기적으로 뭐 실적 성장 상당히 이제 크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펄어비스의 신작을 좀 기다리고 있는, 기대하고 있는 그런 어, 게임 이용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적인 그런 이제 모멘텀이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는 뭐 여전히 이제 좀 긍정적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아, 이번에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온 이 재료 같은 경우에는 아, 그렇게 큰 그런 이제 모멘텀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검은 사막 재료로 최근에 이제 부각이 됐지만, 요것보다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제 붉은 사막이라는 거고, 이제는 출시가 진짜 얼마 안 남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은 그런 구간대에서 접근을 한다면 이 종목 또한 이제 좀 긍정적인 흐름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시가 갭 띄우고 나서 지금 잠정 순매수 흐름 보시면 외국인 기관이 지금 현재 양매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의 순매도 비중이 상당히 큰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 고점 부근에서 시작해가지고 지금 외국인 중심으로 순매도 흐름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가장 많은 거래량이 이제 터지면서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좀 이제 많이 털어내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였죠. 자, 그리고 이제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 지금 펄어비스는 그래도 비교적 견고한 흐름을 이제 유지를 했었는데, 일단 뭐 단기적인 이런 재료가 나오면서 뭐 재료 소멸 그런 이제 뭐 가능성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이제 붉은 사막 그 이제 신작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여전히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그런 이제 하락 나온다면 뭐 이제 가격적인 우위를 충분히 이제 잡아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펄어비스 지난 수요일 시간에 상한가가 나오고 나서 오늘 이후에 급락하는 그런 이제 모습 보이고 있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고요. 펄어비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단기적으로는 뭐 재료 소멸일 가능성이 있지만 뭐 신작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하락 나온다면 충분히 이제 가격적으로 좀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좋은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제 신규 매수 하실 분들 그리고 어, 추가 매수 고려하시고 있는 분들, 아, 요 종목 이제 매도 타이밍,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전반적인 이런 대응 전략 필요하시잖아요. 그래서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어, 공일공 삼이팔일 일칠오이 번으로 어, 펄어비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아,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채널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근에 수익 드렸던 종목들 한번 확인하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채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영상 시작한 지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 그 사이에 정말 엄청난 그런 수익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재료에 대한 해석, 그리고 기업 분석, 기술적 분석까지 이제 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다양한 그런 이제 투자 컨텐츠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제가 단기적으로 많은 수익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 채널 오시면 모두 영상에서 기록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보시면 에이아이 플랫폼 관련주들 제가 일정주 일정 나오기 전에 미리 안내해드렸죠. 그래서 폴라리스 에이아이 단기간에 이렇게 두 배 가까이 수익 드렸고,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해서도 요 두 종목 기업 분석 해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큰 수익 챙겨드렸다는 점. 자, 그리고 전선주들 제가 단기로 공략해보자 말씀드려가지고 대원전선 바로 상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온전선도 오십사 퍼센트 수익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 관련주 탑픽으로 제가 실리콘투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세 배 가까이 수익 드렸다는 거고, 탑픽으로 드린 이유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 투자 포인트하고 기업 분석까지 명확하게 분석해서 안내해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금양그린파워 뭐 이런 종목도 이제 드렸고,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수익을 너무 이제 자주 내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뷰티스킨 같은 경우에 화장품 후속주로 단기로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사십육 퍼센트 수익 드렸고, 자, 원전주들 제가 안내드린 거 모두 수익 드렸습니다. 바로 우리기술 대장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후에 보성파워텍, 우진엔텍까지. 우진엔텍은 상한가 나왔죠. 그리고 지투파워까지. 지투파워는 이후에 한번 수익 또 드렸습니다. 그래서 원전주들 모멘텀 확실하게 잡아서 안내해드렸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화장품 후속주 에이블 씨엔씨 요 종목으로 최근에 또 이제 화장품주 마지막으로 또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최근에 또 단기적으로 일정 있는 종목들 소개시켜 드렸고, 알테오젠은 제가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렸는데 또 하루 만에 또 급등 나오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제 채널 한번 키워보고자 이렇게 무료로 이벤트 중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이팔일 일칠오이 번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급등 가는 종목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서 모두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급등 가는 종목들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보고 있다가 타점 나오면 바로 이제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만, 어, 영상에서만 급등 가는 종목들 모두 드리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무료로 이렇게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분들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